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어, 보여드릴 제품은 daiso에서 구입한 계란, 어, 계란을 가져다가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플라스틱 되어 있는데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요, 자, 요건 좀 저기, 어, 요건 뭐 전, 전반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 요렇게 돌기가 되어 있어서 저걸로 이제 계란을 받쳐주는 거 해가지고, 어, 어느 정도의 충격에 보호를 할 수 있는, 자, 그런 시스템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사용하실 일은 별로 없는데, 저같이 그 사무실에서 어 저기 뭐 계란 한 판 사다 놓기는 참 애매한 경우 집에서 계란을 훔쳐가야죠. 자, <laughs> 이렇게 갖고 오셔서, 자, 계란 돼 있는 거 가져갈 때, 자, 이게 없, 이게 없게 되면은 참 애매하죠. 자, 그, 그렇다고 또 계란 그 저기 어디야, 대형마트에서 낱개로 되어 있는 거 뭐 한 열두 개짜리 같은 거 구입하시게 되면 좀 가격이 비싸잖아요. 이렇게 한꺼번에 되어 있는 거, 자, 이렇게 하셔서, 자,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게 되면 쭉 해서 보관이 됩니다. 물론 이게 적당한 사이즈는 되긴 하겠지만 너무 큰 뭐 알이나, 알이나 너무 작은 거는 좀 그러긴 하겠는데, 지금까지 뭐 여러 번 사용했는데 가끔 깨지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근데 좀 적당한 사이즈 이렇게 담으셔서, 어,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하여튼, 어, 사무실 배달 가져가서 깨졌나 안 깨졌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깨지지 마라. 자, 가지고 왔는데요. 깨지지 않고 가방에 넣고 자전거 타고 왔는데, 자, 안 깨지고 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열게 되시게 되면, 자, 문제 없이 뭐 자전거 탔으니까 뭐 충격은 없는 건 아니긴 하겠지만, 자, 이렇게 해서 여섯 개 계란 무점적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 저같이 뭐 사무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그냥 간단히 좋긴 하겠지만, 뭐 캠핑 같은 거 가실 때 뭐 좀 애매하죠. 뭐 그냥 저쪽 가도 계란 사시게 되면 좀 가격도 비싸긴 한데, 요런 거 하나 있으시게 되면은 여행 같은 거 가실 때 그냥, 어, 계란 같은 거 몇 개만 현지 가서 사게 되면 낱개로 뭐 한두 개만 사면 좀 비싼 경우 많으니까, 요렇게 요런 거 하나 있으시게 되면 이렇게 겨-, 계란 같은 거 이동하실 때 유용하니까요. 참고하셔서 잘 한번 사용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비싼 계란 깨뜨리지 맙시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